안녕하세요. 권성민 목사입니다. 오늘은 복음을 어떻게 전할 것인가에 대해서 마지막 시간, 오늘 바로 다섯 가지 주제어 중에 이 다섯 번째 주제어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지난 시간까지 다룬 복음의 다섯 가지 주제어 네 가지를 한번 복습해 볼까요? 전도, 복음을 전하는 것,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 그 첫 번째 제시어 내용은 천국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시어, 그 천국을 받을 대상인 인간이었죠. 그리고 세 번째 제시어, 인간의 죄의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실 하나님이 등장을 하시고, 그 하나님은 바로 자신의 그 뜻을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풀어가신다라는 것. 조금 더 요약을 해보면 우리의 노력과 자격이 아닌 바로 선물로서 그 천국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주시고자 하신다라는 거였고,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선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죄인이라는 사실이었죠. 게다가 그 죄의 문제를 결코 인간 스스로가 해결할 능력이 우리 안에 없다는 데 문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천국은 받고 싶은데, 그죠? 천국은 소유하고 싶은데, 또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천국을 주시고 싶으신데 그 죄의 문제로 인해서 걸림돌이, 장애물이 발생을 하게 되어진 것이죠. 이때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벌하시기를 원치 않으시지만 동시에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반드시 벌하셔야만 하는 이 충돌, 갈등의 문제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천국을 선물로 받게 하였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으셨지만 우리 인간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인간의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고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다시금 부활하신 참 인간, 백 퍼센트 인간, 또한 참 하나님, 백 퍼센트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복음의 다섯 가지 주제어 가운데에 이제 마지막 주제어를 살펴볼 시간입니다. 여러분, 어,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laughs> 네 가지 주제어를 통해서 천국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모든 기반을 하나님께서는 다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천국이라 할지라도 그 천국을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지 않게 되어지면 자기 자랑만 하고 끝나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어디 어디 좋은 음식점, 또 어느 어느 효염 있는 약, 아, 먹으면 다 낫는다. 아, 그리고 먹으면 정말 이제까지 먹었던 음식이 전혀 생각나지 않는다 라고 한 시간 거품을 물면서 자랑을 했는데 그곳이 어디인지 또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를 방법을 알려주지 않으면 아, 정말 속상하죠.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네 가지 주제어를 통해서 우리는 천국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그리고 바로 그 천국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충분히 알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 좋다는 거예요. 어떻게 받을 수 있느냐? 이제 그 방법을 알려주어야 하는데 오늘 그 방법에 대한 내용들을 바로 다뤄보겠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전반부의 내용이 다 좋다 하더라도 이 천국을 어떠한 방식을 통해서 받을지 또한 말지 결정해야 하는 단계이다 보니 이 다섯 번째 주제어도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방법 다섯 번째 주제어가 뭐였다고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바로 믿음이죠. 믿음. 자, 그런데 이 믿음이라고 말하는 단어는 일상생활 속에서 너무 흔하게 사용되어지는 단어이다 보니 우리가 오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무 것이나 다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쓰는 용어들 중에 배라고 이야기하면 배. 여러분, 몇 가지의 이 모형들이 생각이 나나요? 타고 다니는 배, 먹는 배, 우리가 현재 인간의 신체 중에 배, 뭐 이거 외에도 더 있나 모르겠습니다만 어찌되었건 여러 가지 이 내용들이 떠오릅니다. 마찬가지 이 믿음이라는 이야기를 할 때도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믿음의 모든 것이 다 구원을 얻는 믿음이 되느냐? 아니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믿음이라고 말을 할 때는 우리는 조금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천국을 소유하는 믿음. 여러분 뭐라고요? 천국을 소유하는 믿음. 다시 말해서 천국을 소유하는 믿음과 그렇지 않은 믿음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것은 바로 천국을 소유하는 믿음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천국을 소유하는 믿음과 다른 쪽에 있는 믿음을 간략하게 두 가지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원받는 믿음이 아닌 믿음들, 내용들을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단순한 지식이라는 거죠. 여러분, 신약 성경에 보면 귀신들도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알았습니다. 자, 예수님에 대해서 안다고 다 구원을 받을까요? 그러면 귀신도 구원을 받았나요? 아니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우리는 요즘 모든 지식의 정보의 창이 어디예요? 인터넷 검색창, 이 네이버나 구글에다가 어떤 단어를 하나 딱 치면 수십만 건의 그 결과물들이 한꺼번에 쫙 다 읽지도 못할 만큼의 분량으로 다 검색이 되어집니다. 마찬가지 지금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인터넷 검색창에 치면 굉장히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보다 더 많은 내용의 분량들이 그 가운데에서 검색이 되어지고 쏟아지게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그 내용을 단순히 일반인들이 읽고 그 내용이 아 그렇구나 고개를 끄덕끄덕 동의하는 것 정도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라는 것이죠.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과 하나님에 대한 지식, 이 성경에 대한 이 지식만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바로 구원받는 믿음이 아닌 것 가운데의 두 번째 내용은 일시적인 믿음입니다. 일시적인 믿음. 자, 이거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느냐? 여러분, 다급한 상황 가운데에서 일시적으로 하나님을 찾는 행위들이 있을 수 있죠. 우리는 어려움을 당하면 믿는 자나 또한 그렇지 않은 자나 동일하게 어떤 신적인 존재에 귀의하고 싶은 그런 존재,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지만 그런 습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렇게 신적인 존재에 이렇게 마음을 두려워하다가도 문제가 곧잘 해결이 되어지면 어떠냐라는 것입니다. 곧 다시 언제 그랬냐는 듯이 나 몰라라 하는 그런 특성이 인간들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한 오십여일이 지나고 나면 수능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잘 알고 있는 바처럼 뭐 백일 기도, 그래서 사찰이나 성당이나 그리고 교회 곳곳에서 이 수능철만 되어지면 새벽 기도, 백일 작정 기도해서 수많은 인파들이 모여듭니다. 자, 그렇게 기도 열심히 하는 모습들이 있죠. 그러면 그런 분들이 다 구원을 받을까요?
그렇게 나오는 사람들 가운데에는 교회든 어디든 간에 나오는 사람들 가운데에는 아, 믿음이 없는 자, 아, 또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이 있지 않고 단순히 그냥 어찌되었건 급한 불을 끄자 라는 그런 심정으로 나온 사람들도 상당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수험생 외에도 다급하게 위급하게 다쳐서 병원으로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 다급하니까 어떻게 해요? 어떤 식으로든지 신을 찾으며 기도를 하게 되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렇게 찾는 신적인 존재를 향한 기도, 그리고 그 모습과 내용들만 가지고 구원받을 수 있는 믿음을 소유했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아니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원받는 믿음은 그렇지 않는 믿음과 구분되어져야 할 필요가 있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위급한 상황 가운데에 구하는 기도의 모습이나 수험생과 관련한 그런 내용들 가운데 구하는 믿음, 물론 그것도 믿음의 한 일종이라고, 일종의 하나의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구분해야 하는 대상인 구원받는 믿음과는 구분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원받는 믿음은 그렇다면 무엇인가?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믿음은 어떤 것인가? 이것이 문제겠죠. 구원받는 믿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저것도 함께 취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담구었던 발을 완전히 빼고 다 포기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신뢰하는 것. 다시 말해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지금까지 우리 자신이 힘써오던 것으로부터 예수님만 신뢰하고 의지하며 지금까지의 죄를 온전히 회개하고 삶의 방향을 이제 하나님께로 돌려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받는 믿음, 구원 얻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좀 정리가 되십니까? 네. 쉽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다고 너무 어려운 것도 아닐 것 같네요. 기쁜 소식, 복음. 네. 그 복음은 자비롭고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의 십자가의 대속을 통해서 그 아름다운, 그 좋은 천국을 아무 자격도 없는 우리 인간에게 선물로 주시겠다는 것이고, 우리는 바로 그 천국을 믿음으로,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만을 신뢰하겠다라는 그 믿음으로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이라는 거죠. 이게 기쁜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자, 정리해 볼까요? 복음제시 다섯 가지 주제어 첫 번째, 천국, 그리고 인간, 그리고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것을 받아들이는 방법인 믿음. 이 다섯 가지 주제어만 잘 정리해서 여러분의 말로 잘 바꾸어서 사용을 하시면 전도 어렵지 않습니다. 유창하게 잘 전하는 것도 중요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전도의 이 입을 떼기를 시도하는 것이 더 중요할 것입니다. 결과는 하나님이 결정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말씀에 순종해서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부디 전도의 전문가이기 전에 전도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